숯불의 깊은 맛과 캠핑의 즐거움을 한 번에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뉴테크캠쿡 연탄화덕 화로는 휴대가 간편한 원형 디자인과 가벼운 2.7kg 무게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견고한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3에서 5인용 적당한 크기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직화구이의 진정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연탄화덕 부분 1위의 명성답게 빠른 열 전달과 고른 화력 분배로 고기가 더욱 촉촉하고 풍미 가득하게 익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대량 구매 시 할인 혜택과 베스트 리뷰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가성비까지 뛰어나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